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법은요, 공범과 신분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20년도 경찰 승진시험 문제입니다. 자, 공범과 신분 나오면 정리 한번 간단하게 합시다. 일단 신분, 이 공범과 신분의 문제가 나오는 거는 요 신분 문제죠. 왜 문제가 생기냐면 공범이 두 명이 있는데 한 사람은 신분이 있고 한 사람은 신분이 없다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 신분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신분범으로 처벌합니다. 이 사람은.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예요? 신분이 없는 사람이 문제죠. 그럼 신분이 없는 사람을 신분범으로 처벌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공범이 신분범이 되니까 얘도 같이 한 놈이니까 얘를 신분범으로 처벌할 수 있느냐. 다시 말하면 이건 뭐하고 똑같으냐면 공범의 신분을 빌릴 수 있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분이 없는 사람이 공범의 신분을 빌려서 얘도 신분범으로 처벌할 수 있느냐. 이게 공범과 신분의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왜 또 문제가 되느냐? 이 신분이라는 거는 원래 신분은 개인적인 거예요. 개별적인 겁니다. 신분증 생각하라고 그랬죠? 사람마다 신분증이 달라요. 다 신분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신분은 이 사람만을 위한 신분이지 이게 이 사람을 위한 신분이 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신분은 별개로 가는 게 원칙이라고 봐야 되는데 공범이 남의 신분을 갖다가 신분범이 될 수 있느냐 이거죠. 자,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 법이 해결을 하고 있다 이거죠. 우리 법 몇 조? 33조에서 이걸 해결을 해놨더라. 그래서 33조의 규정을 가봤더니 공범의 신분을 빌려올 수 있는 경우가 있더라라고 해놨다는 겁니다. 그게 본문이 있고 단서가 있어요. 자, 공범과 신분을 푸시려면요, 이 본문과 단서의 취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우리 33조에서는 공범과 신분을 빌려올 수 있다. 즉 같이 신분범으로 처벌하겠다. 같이 신분범으로 처벌하겠다는 걸 규정해 놓은 게 본문이에요. 그래서 본문이 적용이 되면 그냥 공범도 같은 신분범이 됩니다. 근데 단서는 뭐냐? 요 경우는 같이 갈 수 있어도 단 얘는 안 돼. 이렇게 놨다면 얘는 안 돼. 이게 단서예요. 그래서 단서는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따로 간다. 그러면 신분이 없는 사람은 그냥 신분이 없는 대로 가고 신분이 있는 사람만 신분으로 간다. 이게 단서예요. 여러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 본문은 같이 가는 규정이고 단서는 따로 가는 규정이다. 이걸 아셔야 돼. 본같이 단따로, 본같이 단따로 계속 해보라고 그랬죠? 본문은 같이 간다는 규정이고 단서는 따로 간다는 규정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설문 풀 때 자, 둘 다 신분법으로 한다 그러면 본문을 적용했다는 뜻이에요. 같이 신분법으로 처벌한다는 건 본문을 적용했다는 뜻이고요. 각자 다르게 간다. 신분범은 신분범으로 가고 신분이 없는 사람은 신분이 없는 걸로 따로 간다. 그럼 뭘 적용했다는 뜻이에요? 단서를 적용했다는 뜻이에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 일단 첫 번째 요거 하나 잘 기억하시고, 그럼 두 번째 이제, 자, 그러면 언제는 같이 가고 언제는 따로 가냐를 판단해야 되는데, 자, 이게 여러분이 검토할 게 같이 가기 위한, 즉 같이 가기 위한 요건이더라. 두 가지 검토라고 그랬죠. 첫 번째, 방향. 이 방향이란 건 뭐냐면 공범이 둘이가 있는데 하나는 신분이 없는 사람, 비신분자가 있고 한 사람은 신분자가 있는데, 비신분자가 신분자한테 가공을 한 건지 신분자가 비신분자한테 가담을 한 건지 이걸 구분을 꼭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형법 33조 본문은요, 같이 가게 하는 경우는 어느 경우만? 비신분자가 신분자한테 가공한 경우만 요 33조 본문에 의해서 같이 갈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럼 신분자가 비신분자한테 가는 건 이건 같이 못 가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이걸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방향 기억해야 됩니다. 자, 어느 때만 같이 갈 수 있다고요? 비신분자가 누구에게? 신분자에게 가담했을 때만, 그때만 같이 갈 수 있다. 같이 신분을 적용할 수 있다. 다만 공모를 했다면, 공모는 뭐 서로 같아 한 거니까 당연히 되고, 당연히 되고. 비신분자가 신분자에게 했을 때만, 요거 잘 기억해야 되고요. 두 번째, 비신분자가 신분자의 가공을 가담을 했다고 하더라도 요건이 하나 더 필요하다. 자, 어느 때? 진정 신분범일 때, 요때. 그래서 비신분자가 신분자에 가담을 했고 진정 신분범일 때는 그냥 같이 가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요건을 기억해 두셔야 돼. 비가 신에게 진정으로 그랬죠? 자, 우리 가수 비 그냥 생각하세요. 가수 B가 신에게 기도합니다. 김태희랑 같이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진정으로 기도하는, 진정으로. 자, B가 신에게 진정으로 기도하면 같이 살게 해준다. 그래서 똑같이 같이 신분을 갖게 해준다. 이렇게 외우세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 학설하고 판례가 다툼이 생기는 부분이 어디냐면 진정신분범이 아니고 뭐일 때? 이게 이제 부진정신분범일 때가 문제라는 거죠. 우리 부진정신분범은, 이건 진정신분범은 신분에 따라서 죄가 되고 안 되고 문제지만 요거는 형의 문제잖아요. 형을 더 세게 처벌하고 안 하고 존속살해 같은 거 그런 건데, 부진정신분범일 때는 그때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학설하고 판례가 나눠진단 말이죠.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
학설은 진정일 때만 같이 할 수 있는 거야. 따라서 부진정일 때는 따로 가야 돼. 같이 해줄 수가 없어. 그런단 말이야. 따로 가야 돼. 이렇게 하면. 다만 판례는 우리 가수 B의 팬이란 말이에요. 우리 판사들이. 판사가 가수 B의 팬이다 보니까 B가 신에게 기도하면 일단은 들어주고 싶은 거야. 다만 진정일 때는 다 들어줬는데 이게 진정이 아니니까, 부진정이니까 다 들어주기는 그렇고 대신에 김태희하고 가수 B하고 같이는 살게 해주자. 같이는 살게 해주자. 다만 진정이 아니니까 각방을 쓰게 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일단은 같이는 살게 하되 각방을 쓰게 하자. 학설하고 달라요. 학설은 무조건 따로 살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판례는 뭐라고 그래? 같이는 살게 하자. 이게 죄명은 똑같이 하게 하자. 다만 각방 써. 이렇게. 처벌은 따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죄명은 같이 해주되 처벌만 따로 하자. 이게 우리 판례 입장이란 말이에요. 판례 입장. 우리 학설은 무조건 진정 아니면 무조건 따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공범과 신분 문제 나오면 어떻게 푸시냐면 일단 방향부터 빨리 찾으셔야 돼. B가 신에게 갈 때만 같이 갈 수 있는 겁니다. 신이 비약이다 이렇게 가담했다라고 나와버리면 무조건 따로 가는 거야. 알겠죠? 무조건 따로 갑니다. 근데 B가 신에게 따라는 거 나오면 방향 통과됐죠? 그럼 뭐 확인해야 돼 이제? 진정인지 부진정인지 확인해야 돼. B가 신에게인데 진정이면 그냥 다 같이 가요. 똑같이 처벌합니다. 근데 B가 신에게는 맞는데 부진정이다. 그러면 학설하고 판례가 달라지는 거야. 학설은 무조건 부진정이야. 따로 간다고 그래. 근데 우리 대법원이 B의 팬이라고. B의 팬이다 보니까 B하고 김태희 팬이야. 그래서 보니까 가능하면 같이 살게 해주고 싶어. 그래서 같은 집에는 살아. 죄명은 똑같이 하겠어. 대신에 처벌은 따로. 그러니까 만약에 둘 다 존속살해야. 존속살해. 다만 처벌만 따로. 신분 있는 사람은 존속살해로 처벌하고 신분 없는 사람은 보통살해로 처벌하고 처벌만 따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다는 게 우리 대법원의 입장이라는 걸 잘 기억해 두셔야 돼. 그래서 공범과 신분 풀 때 기본적으로 꼭 기억해야 될 게 본문은 같이 단서는 따로. 본문은 같이 단서는 따로. 두 번째, 공범과 신분이 같은 신분범으로 처벌할 조건, 방향. 일단 방향부터 확인해야 됩니다. B가 신에게, 신이 B에게 되면 다 따로 간다고 그랬어요. B가 신에게, 그리고 진정일 때. 또 B가 신에게 진정으로 기도할 때만 같이 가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다만 이제 부진정일 때 문제가 생기는데 학자들은 부진정이니까 안 돼, 따로 이렇게 하는데 우리 판례는 팬이라서 죄명은 같이 하고 처벌만 따로 하자. 같은 집에 살고 각 방만 써라. 이렇게 하는 개념이 된단 말이에요. 요거 알아두셔야 돼. 자, 그러면 요걸 한번 다시 해봅시다. 학설은 따로 간다고 그랬죠. 본문 적용이에요? 단서 적용이에요?
아까 얘기했잖아. 따로는 단서라니까 단서. 단서. 자, 죄명은 같이 한다고 그랬죠? 본문이에요, 단서예요? 본문 적용하는 거야. 처벌은 따로 한다고 했죠? 이거 뭐 적용하는 거야? 단서 적용하는 거야. 이제 이게 바로 해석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부진정 신분범에 대해서요. 학설은 부진정 신분범 무조건 단서를 적용한단 말이야. 무조건 따로 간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무조건 단서를 적용한다. 근데 우리 판례는 부진정 신분범을 무조건 단서를 적용하지 않아요. 적어도 뭐는 본문을 적용해요. 죄명은 같이 가자. 죄명은 같이 가자. 그럼 죄명은 본문을 적용한단 말이야. 뭐만 단서를 적용해요? 처벌만 단서를 적용한단 말이야. 처벌만. 그러니까 처벌만 단서를 적용하자는 게 우리 대법 판례 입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판례는 부진정 신분범이라고 해서 무조건 단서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부진정 신분범도 죄가 된다 안 된다? 죄명 성립. 요거는 같이 간다고 그랬으니까 본문을 적용하는 거예요. 다만 처벌은 따로 한다고 그랬잖아. 처벌은 따로 한다고 했으니까 이것만 뭘 적용하는 거야? 단서를 적용하는 거야. 이렇게 무슨 말인지 바로 해석이 돼야 돼. 설문에 이렇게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본문 같이 단서 따로라는 것만 알면 다 풀 수 있단 말이야. 이게 요 결론만 잘 기억해 두면. 그래서 부진정 신분범도 우리 판례는 뭐라고 한다고요? 부진정 신분범도 죄명은 같이 처벌만 따로. 그럼 죄명은 같이니까 본문 적용, 처벌만 따로니까 처벌은 단서 적용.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것만 머릿속에 잘 넣어두면 돼. 그럼 공부하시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자, 봐보세요. 자, 1번 형법 33조 본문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 자, 본문의 신분관계로 해서 성립될 범죄에는 진정신분범뿐만 아니라 부진정신분범도 포함된대. 자, 우리 문제가 판례에 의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판례에 의함. 자, 우리 판례는 성립은 진정이든 부진정이든 죄명은 다 똑같이. 죄명은 다 똑같이. 그러니까 다 뭘 적용한다고 그래? 본문을 적용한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거기 단서는 따로 가는 거 뭐만 따로 간다고요? 과형, 과형. 처벌하는 것만 따로 간다. 이게 우리 판례 입장이잖아. 그래서 단서는 과형의 개별에 관한 규정으로 본다. 이걸 여러분 설문 그대로 외우려고 그러면 어렵다고. 그러니까 결론을 잘 기억해놓고 거기다 맞추시면 돼. 아, 같이 가는 건 본문 적용이고 따로 가는 건 단서 적용이지. 이것만 잘 아시면 그대로 해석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 자, 2번. 비신분자인 아내와 신분자인 아들이 공동하여 아버지를 살해했습니다. 자, 방향 찾아보세요. 방향. 공동하여라고 돼 있잖아. 공동. 공모를 했으면 당연히 B가 신에게 한 거예요. 공모면 당연히 방향은 통과. 자, 방향 통과됐으면 진정인지 부진정인지만 보면 되죠. 자, 존속살해죠. 왜? 아들이 있잖아. 아들. 아들이 아버지를 죽인 것이 되보니까 아들이라는 신분이 하나 있어요. 그럼 존속살해 문제네. 부진정 신분범이네. 자, 부진정 신분범이면 방향은 맞지만 부진정이다. 우리 판례 어떻게 한다고요? 같은 집에 살아라. 대신에 각방 서라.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 죄명은 똑같이 하고 처벌만 따로. 이게 우리 판례 입장이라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죄명은 똑같이 가는 거야. 그러면 와이프, 아내와 아들이 둘 다 죄명은 뭘로 가요? 존속살해로 가는 거야. 죄명은. 둘 다 존속살해. 처벌만 보통살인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거기 아내는 존속살해죄가 아닌 보통살인죄로 성립 처벌된다가 틀린 겁니다. 왜?
성립은 존속살해야. 성립은. 처벌은 보통살해고. 우리 대법원은 성립과 처벌을 구분한다는 걸 구분하셔야 돼요. 부진정신분범은 같은 집에서 살되 각방 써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립과 처벌을 구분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헷갈리지 않게 하시면 돼요. 판례 입장할 때. 그래서 거기 보통살인죄로 처벌된다라고 하면 맞는 지문이 돼요. 근데 성립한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 된단 말이야. 왜? 죄명은 존속살해로 가니까. 그 2번 틀렸고 3번 보세요. 공무원이 뇌물공여자로 하여금 공무원과 뇌물수수죄의 공동정범 관계. 자, 공동정범이라고 왜 중요하냐? 방향이 공모구나. 아, 방향 통과. 요거 체크하려고 공동정범인지 확인해야 돼. 이게 교사범인지 방조범인지 공동정범인지 그래서 꼭 찾으셔야 돼. 방향. 자, 공동정범이니까 방향 통과. 자, 근데 공무원이 뇌물공여자로 하여금 공무원과 뇌물수수죄의 공동정범 관계인데 비공무원에게 뇌물을 공여하게 하여 그랬습니다. 근데 공동정범이니까 방향은 서로 하는 거니까 통과가 돼요. 그럼 방향이 통과됐으면 뭐만 확인하면 돼? 진정인지 부진정인지만 확인하면 돼. 무슨 죄 이거? 뇌물수수죄. 이건 뭐예요? 진정신분범 아니에요. 공무원만 뇌물죄가 된다. 진정신분범입니다. 근데 공무원 아닌 사람도 진정이니까 신분을 똑같이 가져와요. 그래서 공무원 아닌 사람도 뭐가 돼요? 뇌물수수죄가 돼버리는 거야 이게. 그래서 뇌물수수죄의 공동정범이 성립한다. 뇌물수수죄가 돼버리니까 제3자 뇌물수수죄가 되는 게 아니다. 그냥 수뢰죄가 된다 이 말이에요. 공동정범이 된다. 그래서 이거는 방향됐고 진정신분범이니까 똑같이 처벌되는 거예요. 똑같이. 4번 봅니다. 지방공무원의 신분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지방공무원법에 따라 처벌되는 지방공무원의 범행이 가공했대. 가공했대. 자, 그럼 누가 누구한테 가공했대? 신분을 가지지 아니하는 사람이 신분자에게 가공했대. 방향 B가 신에게 됐네. B가 신에게. 오케이. 자, 답 됐고, 방향 됐고 무슨 범? 신분범, 진정신분범. 공무원이 아니냐 문제잖아. 그럼 진정신분범이니까 B가 신에게 진정으로 내. 같이, 같이. 본문 적용, 단서 적용, 본문 적용, 본문 적용. 본문에 의해서 똑같이 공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 됐죠? 방향하고 진정, 부진정만 잘 확인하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그걸 안 하고 그냥 하니까 어려운 거야. 그래서 B가 신에게 진정으로 이때 같이 갑니다. 본문 적용합니다. 근데 B가 신에게는 맞는데 부진정일 때는 우리 판례 입장은 성립, 죄명은 같이, 처벌은 따로. 그것만 잘 주의를 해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